인도에서 무슬림과 힌두교도가 결혼하려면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힌두 민족주의자들이 결혼을 반대하며 목숨까지 빼앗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스럽던 아들 물라는 이제 영상에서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난 구월 기차 선로에서 숨진 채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죄목은 사랑. 이십 대 무슬림 청년 물라는 힌두교 여성과 사랑에 빠졌다는 이유로 힌두 민족주의자들에게 살해됐습니다.
उसने उसका क्या गुनाह था सर? उसने प्यार ही किया था। किसी के पास पैसे तो नहीं लिए थे, किसी को कुछ किया भी नहीं।
Have been detained by police, and she says she there was a lot of bleeding and I had a miscarriage.
인도에서 무슬림과 힌두교도 커플에 대한 폭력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힌두 민족주의자들은 러브 지하드라고 부르며 이들을 탄압합니다.
Pinky and her husband Rasheed's ordeal began when they went to register.
결혼이 배우자를 이슬람으로 개종시키기 위한 무슬림의 계략이라는 겁니다. 음모론을 믿는 것은 일부 극단주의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타르 프라데시주는 지난해 십일월 배우자의 종교로 개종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But to lure somebody through financial means or some coercion or some sort of motive to convert, that is not acceptable.
무슬림 배척 분위기가 강해진 것은 나렌드라 모디 총리 집권 이후입니다. 모디 총리는 인도령 카슈미르주의 자치권을 빼앗는가 하면 아삼주에서는 시민권법을 개정해 사백만 명의 무슬림이 시민권을 잃었습니다. 정권 유지를 위해 노골적으로 힌두 민족주의를 이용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Demographic anxieties are a politically potent weapon, and they're used in country after country after country.
인도 정부까지 가세한 종교 간 갈등과 반목, 그리고 탄압이 현대판 로미오와 줄리엣들을 살해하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윤서영입니다.